한 번도 안 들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들어본 사람은 없는 국민동요 상어가족. 귀여운 그림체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듣고 따라 부르기가 쉬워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사랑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국민동요가 된 상어가족이 현재 인터넷상에서 성고정관념을 부추긴다는 것 같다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귀여운 아기 상어, 어여쁜 엄마 상어, 힘이 센 아빠 상어, 자상한 할머니 상어, 멋있는 할아버지 상어. 가사를 보면 성별에 따른 수식어가 다릅니다. 아빠는 강하고 엄마는 예쁘다고 표현합니다. 게다가 이 수식어는 원곡인 한국에서만 붙었습니다. 영어 버전은 따로 수식어가 없이
Baby shark, mommy shark, daddy shark, grandma shark, grandpa shark.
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사 이외에도 여자는 핑크 계열로 남자는 파란색 계열로 그려져 있습니다.
가사뿐만 아니라 모습에서도 딱 성고정관념이 박혀있네요. 현장에서 아이들한테 노래 틀어줄 때마다 가사 들으면서 고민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이런 게 어렸을 때부터 아무렇지 않게 계속되니 지금도 이상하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네요.
아이들에게 고정관념이 박힐까봐 걱정하는 네티즌들이 많습니다.
별것 아닌 거에 너무 예민하게 굴면서 트집 잡는 것 같아요. 아기 눈에 아빠가 슈퍼맨 같고 엄마가 예뻐 보이니까 그런 게 아닐까요?
물론 프로 불편러의 극성맞은 비판이라는 지적도 있긴 합니다. 국민동요 가사에 성적 고정관념이 투영돼 있다는 비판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